검색창에 진리는 무엇인가 라고 검색을 했더니 인터넷에서 다양한 검색 결과들이 올라왔습니다. 살펴보니까 인생의 진리를 깊이 연구하신 한 철학자 교수님의 블로그가 검색이 되었습니다. 또 우주의 진리를 탐구한다는 과학자 협회 사이트도 검색이 되었어요. 심지어 진리가 무엇인가 검색했더니 대순진리회, 증산도 이런 이단들의 사이트도 검색이 되었습니다. 또 진리가 무엇인가 검색했더니 여름에는 냉면이 진리입니다 라고 말하는 냉면 동호회 회원의 글도 주장이 되었고, 또 여러 가지 맛집 회원들의 글들도 검색이 되었어요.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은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진 질문이에요. 예수님을 재판했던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과의 그 긴 재판 끝에 예수님께 던졌던 그 질문이 성경 말씀에 남아 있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8절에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인가 하더라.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 고대 철학자들이 많은 논쟁을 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진리란 참인 것이다. 그리고 진리란 거짓이 아닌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럼 참과 거짓이 과연 뭘까요? 고대 철학자 가운데 한 분인 아리스토텔레스라는 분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 참과 거짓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는데, 거짓이란 무엇인 것에 대해 무엇이지 않다고 말하거나 무엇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 거짓이다. 참이란 무엇인가? 무엇인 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무엇이 아닌 것에 대해서 무엇이 아니다고 말하는 것이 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되게 어려운 말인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에펠탑은 프랑스 파리에 있다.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참입니다. 파리에 가면 에펠탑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에펠탑은 대한민국 서울에 있다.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거짓이죠. 서울에는 에펠타워가 아니라 N타워가 있습니다. 이처럼 참과 거짓이 분명한 것들은 구별해내기가 쉬운데, 문제는 참과 거짓을 구별해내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자, 돌고래는 동물이다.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참이죠. 돌고래는 식물이다. 이것은요? 거짓이죠. 자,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요? 돌고래는 크다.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이것은 기준에 따라 답이 달라집니다. 새우보다는 크고 흰 긴 수염고래보다는 작죠. 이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걸 생각해보다가 우리가 내려지는 중요한 결론 한 가지는 진리는 기준이 분명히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준이 분명한 것을 진리라고 말해요. 또 하나 진리의 조건은 진리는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해서는 안 됩니다. 변하지 않는 게 진리예요. 불변적인 것이 진리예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미술 시간이 되면 선생님들이 크레파스를 가져오라 말씀을 하세요. 크레파스를 제가 가져갔는데 12세 크레파스를 가져갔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24세 크레파스를 가져오면 왠지 <laughs> 마음이 위축되는 경우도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림을 그리는데 사람들 그림을 많이 그리죠. 그래서 항상 초등학생 아이들의 크레파스 중에 제일 짧은 크레파스는 살색이에요. 살색을 많이 칠하기 때문에. 어느 날 제가 어른이 되어서 신문 광고를 봤는데 아주 잊혀지지 않는 광고가 있습니다. 큰 신문 전면 광고에 세 개의 크레파스가 있어요. 흰색, 검은색, 그리고 살색. 그 밑에 한 줄 쓰여 있었습니다. 모두가 살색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백인들의 피부색은 흰색이니까 백인들에게는 흰색이 살색이고, 흑인들의 피부는 검은색이니까 그들에게는 검은색이 살색이고 우리에게는 살색이 살색이죠. 피부색은 살색이다. 이 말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조건에 따라, 나라에 따라, 문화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지금은 살색이란 말을 안 씁니다. 지금은 살구색이라 그래요. 지구를 중심으로 지구가 우주의 중간에 있고 태양이 돈다라는 말들을 고대인들이 철석같이 믿었는데 16세기가 되니까 새로운 과학자들이 발견했습니다. 지구가 중심이 아니라 태양이 중심이에요. 지구가 세상의 중심이다라는 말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거짓이에요. 여러분, 이런 명제들 시간에 따라 과학의 발전에 따라 참이었다 거짓이 되고 거짓이 참이 되는, 시간에 따라 조건에 따라 참과 거짓이 뒤바뀌는 시대를 살다 보니까 어떤 나라에서는 참인 것이 다른 나라에 가면 거짓이 되고 어떤 문화에서는 거짓인 것이 다른 나라에서 참이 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2018년이 된 지금 진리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 문화에 따라 바뀌는 상대적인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말합니다. 절대적인 진리란 없다. 모든 진리는 가변적이고 모든 진리는 상대적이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기독교 진리를 훼손시키려는 사탄의 치명적인 속임수예요. 21세기 현대 사회에 이런 악한 시대 정신은 진리는 없다라는 것이고, 이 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교사인 우리들이 외쳐야 할 고백은 진리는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8장은 2000년 전에 벌어졌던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그 뜨거운 논쟁의 현장을 우리에게 생생히 보도해 줍니다. 자, 그때 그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이에요.
고도 750m가 넘는 그 높은 예루살렘의 중심에 우뚝 솟은 이 건물은 이스라엘 종교의 성지요 신앙과 삶의 중심지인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오늘 말씀의 무대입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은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시골 나사렛 출신이셨던 그 예수님이 수도에 방문하시는 일은 굉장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져 호수를 요동치게 만드는 바위와도 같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유대교 지도자들과의 충돌을 일으켰고 그 유대교 지도자들과 충돌의 절정을 이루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8장이에요. 이날 유대교의 성지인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예수님과 유대교 지도자들의 끝장 토론이 벌어집니다. 진리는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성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던 종교는 유대교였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의 종교는 유대교입니다. 여러분, 유대교를 아십니까? 유대교라는 종교는 신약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르고 십자가도 모르고 복음도 모르고 진리도 모르는 편협된 종교예요. 율법의 종교인 유대교는 구약에서 파생된 613개의 율법 조항들을 만들어냈고 그 수많은 율법의 조항들은 마치 영화에서 보는 값비싼 보석을 지키기 위해 보안업체에서 촘촘히 만들어놓은 레이저 그물망 같이 옴짝달싹 못하게 만드는, 숨을 턱턱 막히게 하는 살벌한 규칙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 수많은 율법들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온 그 수천 년의 세월은 유대인들에게 영적인 자만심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그 배타적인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AD 30년은 유대교 역사에서 폭풍 전야와 같아요. 이 AD 30년의 역사를 요한복음 8장에 기록하는데 이때로부터 약 30년 뒤에, 이 성경시대로부터 약 30년 뒤에 로마의 그 압제를 견디다 못한 유대인들이 로마를 대항해서 독립투쟁을 일으킵니다. AD 66년이죠. 유대 독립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유대 독립전쟁은 지배자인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투쟁이었지만 대제국의 반기를 들었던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로마 황제가 직접 파견한 그런 군대가 유대인들을 대량 학살하죠. 여러분, AD 1세기의 그 유대인들의 피해 역사는 20세기에 히틀러가, 나치 세력들이 유대인들을 대학살했던 그 역사로, 피해 역사로 이어지고 유대인들이 건국한 이스라엘이라는 현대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는 지금도 세계 중동의 화약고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 이래로 유대인들은 자유를 누려본 적이 없어요.
자기 민족의 역사에 대한 자긍심이 충만했고 율법에 대한 선민의식에 대한 우월의식으로 가득했지만 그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졌고 성전을 가졌고 다윗이라는 위대한 조상을 가졌고 제사 제도를 가졌고 아브라함 혈통을 가졌지만, 그러나 많은 것들을 가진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들에게는 자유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 신앙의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영적인 자유를 누리지 못했던 그 유대인들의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는 어쩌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이야기는 아닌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사 여러분, 그동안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해왔고 수많은 설교를 들었고 수많은 예배를 드렸고 교회에서 훈련을 받았고 주일학 교사로 5년 10년을 사역을 했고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여기까지 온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요 교사인 우리가 많은 신앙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많은 우리들의 영적인 스펙들이 있지만, 이렇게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영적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그 2000년 전의 유대인들과 우리가 다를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왜 교사로 봉사하고 계십니까? 혹시 봉사에 대한 의무감 때문에, 부담감 때문에 교사가 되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분은 안 계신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왜 주일에 예배를 드리십니까? 혹시 주일 성수라는 종교적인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 그렇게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교사로서, 목회자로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영적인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매 순간 영적으로 자유하고 있습니까? 오랜 종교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었지만 진정한 자유를 누려본 적이 없는 유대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선포가 요한복음 8장 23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8장 23절. 성경 가지신 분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장 23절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이 잘 알려진 이 말씀은 흔히 명령형 말씀, 진리를 알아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오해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진리를 깨달아라, 그러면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32절은 31절과 연결되어 있는 한 문장입니다. 31절과 2절을 떼셔서는 안 됩니다. 31절부터 같이 한번 보실까요? 다시 한번 요한복음 8장 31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리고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것이 이어져 있는 한 말씀이에요. 31절이 시작이 될 때 너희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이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if, if, 만약에 라는 말로 이 문장이 시작이 돼요. 여러분, 이 문장의 형용은 뭐 뭐 해라, 진리를 알아라는 명령형이 아니라 만약에로 시작되는 조건문이에요. 만약에 너희들이 내 말씀 안에 거하면 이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 거하면이라는 헬라어 동사 메노라는 말은 머문다, 거주한다, 산다 그런 말이에요. 만약에 너희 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된다면 그러면 너희들은 참 제자가 될 것이다. 진짜 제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내 말씀 안에 거하면 너희들은 참 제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너희는 자유롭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순서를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한다. 두 번째, 참 제자가 된다. 세 번째, 진리를 깨닫게 된다. 네 번째, 그리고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라는 말만큼 오해되고 잘못 사용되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자유. 제가 얼마 전에 저희 고등부 전도사님과 함께 아이들 심방하기 위해 신촌에 있는 모 백화점 뒷길을 같이 걷고 있었습니다. 심방을 가기 위해서. 근데 그 백화점, 신촌에 있는 H모 백화점인데 그 백화점 뒤에 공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공원을 지나는데 젊은 전도사님이신데, 목사님, 이 공원이 한국 동성애자들이 모이는 공원이라는 사실 목사님 아세요? 제가 깜짝 놀라서 공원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그 공원은 흔히 요즘에 신촌에서 벌어지는 동성애자들의 그 축제가 중심이 되는 그 공원이었고요. 거기에 토요일 오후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 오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신촌공원이라는 그 공원이 대한민국 동성애자들의 성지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기가 찬 적이 있었습니다. 자유롭게 상대를 만나고 자유롭게 즐기고 자유롭게 헤어지는 일들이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서 자유롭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왜곡된 성 정체성과 취향에 따라 성을 즐기는 것이 그것이 자유입니까? 여러분, 이것이 자유입니까? 여러분, 자유는 뭘까요? 깊은 산 연못에 살고 있는 한 물고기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자유를 원했던 열정 넘치는 물고기의 이야기입니다. 물고기가 생각합니다. 아, 답답해. 나는 왜 이 작은 연못 물속에만 살아야 하지? 나에게는 왜 자유가 없는가? 나도 자유를 원한다. 이 물고기는 자유를 찾아 물 밖으로 떠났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자유일까요?
자유라는 것은 나를 얽매이고 있는 그런 규범들을 다 부수고 다 해체하고 내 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자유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하기 싫은 것을 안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그 반대예요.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예수님의 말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진정한 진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누리는 것이 진짜 자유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종일토록 묵상하는 것이 자유입니다. 진리를 따르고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인 것이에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자유인 것입니다. 교사 여러분, 성도 여러분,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방법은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주님의 진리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말에 거하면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자유케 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일제히 분노하기 시작해요. 감히 우리에게 당신의 제자가 되라는 말인가? 우리에게 진리를 알라는 말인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겠다는 말인가? 저 가난한 어촌 출신의 목수의 아들이 감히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도전하는가? 분노하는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38절, 요한복음 8장 38절 같이 보시죠. 시작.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주님 말씀이에요. 그러나 너희 유대인들아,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다. 이어지는 예수님의 충격적인 이야기 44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어서요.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그 교만한 유대인들의 심장이 비수처럼 꽂히는 칼끝 같은 예수님의 선포예요. 너희 아버지는 마귀다. 여러분, 마귀는 거짓의 화신이요, 마귀는 진리와 원수된 존재요, 마귀는 진리를 제거하려는 존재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너희들은 마귀의 자녀다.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진리를 모르는 것이다. 너희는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너희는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진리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은 철학 시간에 진리가 무엇인가 1번, 2번, 3번, 4번 철학자들의 주장 가운데 하나를 골라내는 철학, 도덕, 역사의 문제가 아니고 진리가 무엇인가 하는 문제는 하나님에게 속하는가, 마귀에게 속하는가, 영원히 사는가, 영원히 죽는가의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원이 달린 문제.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로마서 8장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진리란 무엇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진리인지를 묻는 이 시대를 향해 여러분 무엇이라 답하시겠습니까? 무엇이 진리인지 모르는 이 시대의 모든 철학자들에게, 진리는 없다고 주장하는 현대사회의 포스트모던 사상가들에게, 인류 수천 년 역사 가운데 존재했던 모든 종교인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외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다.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를 품고 진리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영원히 자유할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이들에게 교사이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그 제자들에게 율법이란 엄격한 규범이 아니라 명예로운 하나님 나라의 규칙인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예배란 주일마다 우리가 수행해야 하는 종교적인 의무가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과의 가슴 벅찬 만남인 것입니다. 자유를 누리는 제자들에게 묵상이란 큐티란 영적인 부담이 아니라 말씀으로 그 백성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날마다의 귀한 초청, 초대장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따릅니다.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 제자들이 받아 적은 교훈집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자체인 것입니다. 공자의 제자들은 공자의 교훈들을 따르고 석가모니의 제자들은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따르겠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교훈을 학습하거나 그분의 철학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자체이신 그분의 존재, 그분의 능력, 그분의 영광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매일 그분의 말씀을 읽고 그분의 말씀을 우리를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21세기 직장인으로, 학생으로, 주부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바쁘지만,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도 있지만, 할 일이 태산 같지만, 인터넷 검색도 해야 되고 올림픽 경기도 봐야 되지만, 쉴 새 없이 울리는 카톡 메시지도 확인해야 하지만, 일할 것도 많고 공부할 것도 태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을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 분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주간 열심히 살다가 주일 아침이 되면 말씀으로 채우려고 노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했던 지난 6일을 주님 앞에 나와 반성하며 회개하며 거룩한 예배 시간에 말씀으로 임재하시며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존재로 예수님의 사랑 우리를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우리에게 임하는 그 영적인 자유함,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자유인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교사들을 또 섬기고 그런 목사님, 전도사님과 함께 사역하는 교육부 책임 목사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19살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부터 교사를 시작해서 20살에 설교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 있으면서 많은 교사들과 만날 때 또 아이들 만날 때 마음에 여러 가지 감동과 도전을 느끼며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하면서 라디오를 들을 때가 많이 있는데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그 이야기가 너무나 감동이 되어서 비상등을 켜고 수첩을 꺼내서 그 이야기를 가끔 적을 때가 있어요. 제가 수첩에 적어놓은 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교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신 분은 유네스코 한국 사무총장님이셨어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프리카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지난 60년 동안 세계 각국이 1000조 원이 넘는 돈, 1000조 원이 넘는 돈을 아프리카에 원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프리카의 가난은 끝나지 않았을까요? 그분의 이야기였어요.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아프리카를 돕기 위해 수많은 돈을 보내고 물자를 보내고 식량을 보내는데, 그런데 왜 아프리카의 빈곤은 끝나지 않고 있을까요? 그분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당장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분의 마지막 이야기가 가슴에 크게 울렸습니다. 교육만이 빈곤의 악순환을 끊습니다. 교육만이 빈곤의 악순환을 끊습니다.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렇구나. 오직 교육만이 영적 빈곤의 악순환을 끊는구나. 오직 말씀 교육만이 죄악의 악순환을 끊는구나. 오직 교육만이 실패와 좌절과 어둠의 악순환을 끊겠구나. 아, 오직 주일학교만이 이 시대를 살리겠구나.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 진리를 가르치는 것, 진리에 대해 고민하는 것, 진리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교사이며 진리를 가르치는 유일한 곳이 주일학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치러진 유대인과 예수님 간의 그 논쟁의, 한판 논쟁의 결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치열한 논쟁이 주고받아졌고요. 그 이야기가 끝납니다. 요한복음 8장 59절에 그들은 유대인들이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안타까운 결말이에요. 예수님이 진리에 대해 자유에 대해 그렇게 가르치셨지만 유대인들은 분노하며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합니다.
진리이신 예수께서 눈앞에 계셨고 그분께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라 선포하셨지만, 친히 가르치셨지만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주님을 향해 돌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돌을 드는 이유는 신성 모독죄를 지은 죄인을 처형시키는 율법의 규율에 따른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2000년 전 성전 앞에서 진리이신 예수께 돌을 들었던 그 유대인들은 진리를 배척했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진리를 배척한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한 그들은 지금도 진리를 알지 못하고 당연히 자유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들은 구원도 생명도 소망도 없이 살고 있습니다. 2018년 21세기가 된 지금도 문화라는 이름으로, 사상이라는 이름으로 진리이신 예수께 반대하고 돌을 드는 자들은 구원도 진리도 자유도 영원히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진리를 대적했던 유대인들과는 달리 우리는 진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 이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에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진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성경 66권이 웅변적으로 말하고 있는 진리는 우리가 행한 그 무엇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더 높은 점수를 따야만 하고 더 좋은 대학에 가야만 하고 더 많은 스펙을 쌓아야만 행복할 것이라는 세상의 거짓말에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속지 않도록 진리신 예수를 가르쳐야 할 만한 것입니다. 여러분, 의롭지도 않고 선하지도 않고 거룩하지도 않은 우리를 거룩한 보혈로 살리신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을 향한 치밀어오른 감사로 사역하는 교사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요 그 외에는 진리가 없다는 이 성경이 기록한 이 날선 복음을, 검과 같은 진리를 이 패역한 시대를 향해 선포하는 고귀한 사명자들을 성경은 교사라고 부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교사인 우리는 진리를 전달하는 진리의 전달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그 진리를 본래 그 능력과 영광이 훼손되지 않도록 순전히 전달하기 위해 먼저 우리가 진리를 경험하고 진리를 먹고 마시는 교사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의 전달자로 부름받아 사역하시는 교사 여러분, 함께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헌신 예배를 통해 주님 주신 말씀을 주님의 도전과 격려의 메시지로 삼고 이 한 해 사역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